모든 돌 안에는 조각상이 있다. 그리고 조각가의 일이란 그것을 발견하는 것이다. 나는 대리석 안에서 천사를 보았고 그를 자유롭게 해줄 때까지 조각했다. 화가는 그림을 머리로 그리지 손으로 그리지 않는다. 천재는 끊임없는 인내심이다. 사람들은 나의 뛰어난 솜씨에 놀란다. 하지만 이런 솜씨를 익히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열심히 노력했는지 알게 된다면 더 이상 놀라지 않을 것이다. 진정한 예술 작품은 성스러운 완벽함의 그림자에 불과하다. 위대한 예술 작품은 절대로 완성되지 못한다. 오로지 신만이 창조한다. 나머지는 베끼는 것이다. 신이여, 제가 성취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항상 갈구할 것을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람들을 인식하면서 볼 수 있는 모든 아름다움은 그 어떤 것보다 우리가 종국에 가게 될 천국의 모습과 닮아 있다. 많은 사람들이 믿는 것처럼 나 역시 믿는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신이 나에게 부여한 일이라는 것을 믿는다. 나는 늙었지만 결코 이 일들을 포기할 수 없다. 나는 신을 위해 사랑으로 이 일들을 이룰 것이다. 나는 신에게 나의 모든 희망을 놓는다. 나는 가능한 한 오랫동안 살아가기 위해 신이 나에게 유일하게 준 예술을 할 수 있는 재능으로 노동하며 살아가는 가난한 사람이자 별 볼일 없는 사람이다. 이 세상의 약속은 대부분 헛된 환영이다. 내 자신을 신뢰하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최선책이자 가장 안전한 길이다. 사랑과 죽음은 훌륭한 인간을 천국에 데려다주는 두 개의 날개이다. 신념은 그 자신에게 이르는 최고이자 가장 안전한 길이다. 만일 우리가 삶과 함께 기뻐한다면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도 절망하지 않아야 한다. 죽음은 삶과 마찬가지로 같은 거장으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이다. 나는 손에 조각칼을 쥐고 있을 때 가장 마음이 편안하다. 대리석이 낭비되면 낭비될수록 조각품은 성장한다. 발은 신발보다 더 고귀하며 피부는 입고 있는 옷보다 더 아름답다. 이 사실로 보아도 영혼은 실체가 없는 것이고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이라고 쉽게 판단할 수는 없지 않겠는가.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 더 나쁜 해악도 없다. 작은 일이 완벽함을 만든다. 그리고 완벽함은 작은 일이 아니다. 만약 사람들이 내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안다면 나의 작품이 그리 대단하게 느껴지지는 않을 것이다. 우리에게 있어 가장 위험한 것은 목표를 높게 잡아서 실패하는 것이 아니고 목표를 너무 낮게 잡아서 성취하게 되는 것이다.